구약의 그 아브라함 시대 때에 동시대에 당대의 동방의 의인하면은 여러분들 잘 아는 욥이잖아요. 욥이 너무나 이렇게 신앙생활도 잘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사단이 에이 하나님, 그 욥이라는 사람 그거 이렇게 모든 일들이 참 잘 되고 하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그러지, 조금만 어려우면은 당장 하나님 앞에 덤벼들고 비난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목숨만 이렇게 건들면 안 되고 그러니까 한번 시험 한번 해봐라. 그래서 욥이 온갖 시험을 다 이렇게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에 이제 막 병이 오게 되고 가족이 막 그 풍지박산이 되고 하니까 주변에 있는 이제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너 빨리 하나님 앞에 뭔가 너 죄를 졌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몸이 병에 걸리고 가정이 어렵고 부인이 막 그냥 욕하고 막 도망가 버리고 막 이러니까 자꾸만 그러니까 이제 욥이 나는 뭐 아무런 이렇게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이제 계속해서 대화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우리가 꼭 잘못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연단시켜서 크게 하나님께서 연단시키는 거죠. 나중에 욥이 그 연단을 다 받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까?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보게 됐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시편 1편에서부터 150편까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시편은 다윗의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기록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그 구약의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의 왕들이 많이 있는데 42명 중에서 가장 신앙생활을 잘하신 분이 다윗입니다. 다윗. 그래서 다윗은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면 야, 다윗과 같은 사람 정말 신앙생활 너무 잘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을 너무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그런데 다윗은 가정사 안에서도 보면은요, 먼저 그 아버지 이새로부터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형님들이 너무 잘났어요. 그래서 그 막내로서 참 이쁨을 받고 이렇게 자랐어야 되는데 별로 이쁨을 받았다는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분들은 그 이새의 아들 아닌 거 아니야, 어떻게 주소온 아이 아니야 할 정도로까지 굉장히 가정 안에서부터도 한마디로 이제 별로 인정을 못 받은 거죠. 핍박을 받았다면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래서 그 형님들이 군에 가가지고 이제 군대 갔다고 하니까는 그 뭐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막내 이제 동생이니까 형님들 이제 그 면회도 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면회 가니까 그 형들이 말이야, 야, 너 이렇게 그 어려운 데 이렇게 왔구나. 그리고 따뜻하게 맞이해 주는 것보다는 막 아주 아주 쌀쌀맞게 그 형들이 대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저 하나님만을 생각을 하고, 다윗은 그 인생사에서 이제 다윗과 같은 이것이 인생인가 할 정도로까지 너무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 있습니다. 우리 오늘 예배 드리는 분들 가운데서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내 손을 들어 주옵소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오세요. 돌아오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 27편 1절에서 오늘 3절 보지 않겠습니까? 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두려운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 하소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다윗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블레셋이 막강합니다. 그 해양 민족이고 떠오르는 나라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울왕도 그 블레셋 전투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블레셋을 완전히 제압하고 모압과 암몬을 제압을 하고 아말렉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막강한 나라죠. 그 아말렉을 완전히 제압하고 난 다음에 다윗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이건 내가 잘나서 내 힘으로다가 이 나라들을 이렇게 다 제압을 했으니까 저한테 상금을 주셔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고백을 안 해요. 다윗은. 하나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건 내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셔서 하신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이렇게 내동갱이 친 그런 존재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너무 기뻐하시고 우리를 너무 정말 한마디로 이뻐하시면서 이 땅에 보냈다는 사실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아야지 돼. 이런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지 돼요. 오늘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에 왔으며 어떻게 살아야지 되고 어디로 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알지 않으면 어떻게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벅찬 기쁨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고요. 다윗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게 뭐냐면 다윗이 뭐 잘나서 왕이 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거야. 우리가 이 땅에서도요, 모든 걸 다 하나님이 세우는 거야. 그럼 목사님, 저편에 있는 저 나라 사람들도 하나님이 세웁니까? 맞죠? 우리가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요, 절대로 하나님께서 면제시켜 주질 않았어요, 우리에게. 우리는 칭의로 끝나는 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로운 자가 아니고요, 우리는 완전히 타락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로 믿는 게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어떤 신이 피조물을 위해서 죽습니까? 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만만치 않는 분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데 죽으면서까지 사랑하는 겁니다. 피조물이 신을 위해서 죽는 경우는 봤지만은 신이 말이에요, 자녀 그 피조물을 위해서 죽는 겁니다. 보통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죽잖아요. 어떤 부모님들도 그 어떤 할아버지들도 그 할아버지 앞에서 자녀들 그 아버지 앞에서 아무리 아드님이 노력을 하고 대단해도 아버지만 못해요. 그러면 그 아버지는요, 기분 굉장히 나쁜 겁니다. 그게 좋다고요. 좋아하는 아버지 없어요. 근데 어떤 할아버지도 손자가 할아버지보다 훨씬 큰 일을 하겠네요. 그럴 때 할아버지는 으쓱거리고 기분이 좋지. 할아버지 닮으려면 아직 멀었어. 그러면요, 아마 점심 안 사줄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잘 되는 것을 좋아하세요. 우리가 마귀한테 당하는 꼴을 못 보시는 분이세요. 귀신들한테 속는 꼴을 못 봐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잘 되길 원하세요. 다윗은 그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만 사랑하시고 그런 뉘앙스로다가, 그러니까는 다윗은 늘 이 안이 벅찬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는 육신의 부모님이 나를 덜 사랑하고 형님들이 나를 미워하고 내가 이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을 그 당시에 나라가 풍전등화 같이 어려운 그런 가운데 있을 때 목숨을 걸고 골리앗 장군을 이겼지만은 사울 왕이 시기심 때문에 미워하고 죽이려고, 내가 너 죽일 거야. 말로는 이렇게 겁을 줄 수 있지만 진짜 창을 들어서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진짜 진짜 죽이는 거야. 진짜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죽이는 거예요. 다시 도망다니면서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니까 다윗이 얼마든지 장군인데 뭐 얼마든지 사울왕을 죽일 수 있지만은 사울왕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세운 왕을 내가 어떻게 죽일 수가 있습니까? 우리 장인어른인데 장인어른 어떻게 내가 피 묻을 수가 있습니까? 다윗은 참 양심적이신 분이에요. 보면은 안 죽입니다. 죽일 수 있지만은 죽이질 않고 이렇게 착한 그런 행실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 그런 거를 우리가 확실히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 어렵고 어렵고 도망 다닐 때마다 원망하지 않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겁니다. 안타까워하면서 이 신앙이 자꾸만 우리가 이 홈스쿨 아이들을 자꾸 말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서 공부한 아이들이 자꾸만 실력이 좋아지고 자꾸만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60만 정도가 지금 학교 밖 아이들이요 60만 정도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라에서도 굉장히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여기다 어떻게 투자를 해줘야 될 것이 아닌가. 전 세계에서 지금 보면은 교육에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일하시는 외국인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20명당 우리나라에 한 분 정도는 외국분들이에요. 이제 다문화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민족주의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이 80억을 다 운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명령을 내린 것이 뭐냐, 대위임명령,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신 명령이 뭐냐면 너희들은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66권이 하나님 말씀만을 가르쳐 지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윗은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구별되어 있으면서 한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하고 의논을 했어요. 성령 하나님하고 의논을 하면서 예수님이 이제 택한 하나님의 그 선한 백성들을 위해서 구원자가 돼가지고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은 율법 613가지의 율법을 완전하게 완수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신 분이야.
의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야. 우리는 다 죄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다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 우리가 영광을 드리고 예수님께 찬양을 드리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우리가 귀신한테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구원론, 사람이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인가, 이게 전부예요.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지 될 것인가? 이게 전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벅찬 기쁨의 언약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이번에 제가 자꾸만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게 뭡니까? 우리 교회에 젊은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이제 하나님께서 자녀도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주셔야지, 자녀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그래서 쌍둥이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줬는데 그 아버지가 저를 찾아와가지고 목사님, 그 쌍둥이인데 이름을 미리 줘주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지금 어린아이가 지금 자기 이름이 뭔지도 모르고 나중에 이제 이 아이가 장성해 가면서 아버지 내 이름 누가 줬어? 아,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내가 우리 목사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이렇게 이름을 줬다. 아, 그랬어? 이런 것처럼요, 우리가 이 땅에 오기 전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다 구원해 주시기로 우리가 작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너무 고마운 일이 있었구나. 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례 받을 때 물세례는 한 번밖에 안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성령 세례도 한 번밖에 안 받는 거야. 날마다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사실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가르쳐 주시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알면서 벅찬 그런 기쁨을 가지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하고 언약을 맺었어요. 다윗이 뭐 하나님 찾아가가지고 나를 왕으로 세워주세요. 그래갖고 내가 이제 나중에 우리 후손들한테 내 이름이 널리 널리 퍼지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유다의 족속으로서 우리 아버지가 이새고 말이야. 이래가지고 이제 뭐 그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아버지를 이새를 통해서 다윗이 이렇게 오게 되고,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되고, 이게 참 신비한 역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역사해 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그래서 이 건물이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전이야. 이게 참 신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보통 우상 숭배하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만든 그 우상이 뭘 말을 합니까? 귀신들의 귀신들, 귀신들이 우리에게 뭘 줍니까? 여러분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세요. 귀신들한테 속지 마세요. 마귀한테 속지 마세요. 사단에게 속지 마세요.
우리가 사단이나 마귀는 같은 이름인데 이게 단수고 귀신들은 타락한 천사가 바로 그 귀신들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어서 귀신 된다. 이런 세계관을 멀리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말이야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까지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걱정한다고 그래요. 보면은. 왜냐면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야. 말씀에서 도약하면 안 돼요. 왜냐면 구약에 이 시내산에서 도약이 일어나는 거예요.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올라간 그 시간 40일 동안을 참지 못해가지고 애굽에서 배웠던 그 황금우상을 만들어 거기다 절하고 하는 것을 하고만 난리법석을 치니까는요. 이게 도대체 뭔가 말이야. 여러분들 우상 앞에 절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만 영광을 드려야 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야. 대화가 되시는 분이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다 옳은 말씀이야. 하나님 말씀이 그런 말을 하시면 우리 하나님 믿을 필요 없어요. 예수님 믿을 필요 없어요. 오늘 이전에 성령께서 운행해 주시고 성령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여러분들 받아들이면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고, 물론 우리는 늘 죄를 짓죠. 예수 믿는다고 그래갖고 죄를 안 짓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죄의 기도를 우리가 오늘 참회 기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그런 이단은 참회 기도 안 합니다. 예수 믿으면 죄가 싹 없어지니까 이단은 막 살면 돼. 막 살면 안 돼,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돼. 우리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다윗을 우리가 지나고 나서 지금에 와서 보면은 그 아드님 솔로몬이 있어요. 솔로몬은 정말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부귀 영화 공명을 다 얻었어요. 이분이 다 얻었는데 나중에 배반하잖아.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끝까지 믿음으로 가야 돼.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드리면서 가야 돼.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유 목사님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뭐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 하시는 말씀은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우리 목사님 설교하는 내용은 너무 알아듣기 좋은데 하나님은 너무 어려워. 그래서 하나님하고는 별로 나 안 놀고 싶어. 안 친해져. 그래서 난 내 스스로 공부하고 내가 내 벌어서 내가 사는데 누가 뭐라고 그래. 이런 쪽으로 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가는 거야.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물론 어려움을 당하죠. 하나님 믿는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코로나 안 걸립니까? 이번에 코로나 3년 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 믿어도요 다 마스크 쓰고, 저는 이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코로나 걸리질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권사님들이 벌써 뒤통수에 대놓고, 아, 우리 목사님 코로나 걸려서 목소리 들어보면 아는데, 근데 자기 혼자만 안 걸렸다고 저렇게 소리를 질러대고 저런단 말이야.
사람들 그래 나중에 요즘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목사도 다 감기 걸리고 살다 보면 이 병에도 걸리고 저 병에 걸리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약도 먹고, 그리고 의료 선교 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참 배나 존경을 하고, 우리 교회에서도 의료 선교사 지원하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의료 선교 학회에서 이제 그 목사님들 또 의사분들하고 같이 제가 학회에 이제 심부름꾼을 하면서, 회장이라는 게 뭐 심부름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학회에서 이제 우리가 학회 발표도 하고 하면요, 그 의사분들이나 그 또 이 치유에 관련된 일을 하는 분들이 다 신앙생활을 하세요. 보면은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한 목사님, 제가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나요? 우리가 유명한 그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그 장기려 박사님이나 이명수 박사님이나 박종모 박사님, 이분은 우리 교회 와서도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굉장히 건강하셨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다 가셨습니다, 이분들이. 근데 이분들하고 대화를 나눈 가운데서 이분은 아주 유명한 의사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질 않으면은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치료합니까? 약이 있고 다 이렇게 의료가 발달이 돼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생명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 유명한 그런 분들이 암도 잘 치료하시고 한 분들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아직 안 살아 계세요. 다 하나님 앞에 가셨지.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가는 거야. 우리는 여러분들 영혼은 죽질 않지만 육신은 죽어. 육신 안 죽는다는 것은 그 여러분들 그 잘못된 세계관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은 죽어요. 그러나 영혼은 죽질 않아. 영혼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육신은 언제 이렇게 부활하냐면 예수님이 재림할 때. 요즘 많은 분들이 재림 불감증에 걸린 분들이 많은데 예수님 출림하셨지만은 반드시 재림하세요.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여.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짜는 몰라. 하나님만이 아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자꾸만 그것도 계산을 해. 계산해가지고 매달 며칠 날 예수님 오신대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 도약하는 거야. 그래서 그 날짜에 와도 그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독교 세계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돼요. 이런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종말론적 이단이라고 사이비들이 그 시한부 종말론에 빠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또 윽박지르고 또 뭐 이단이라고 사이비라고 이런 말 하지 말고, 제가 좀 경각심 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단 사이비 맞죠? 맞죠도 잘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 어거스틴 같은 분은 이단에 빠졌어요. 그분도 마니교회. 그러나 거기서 나오셔가지고 나중에 사도 바울 선생님 이후에 가장 위대한 선교 신학자가 된 걸 우리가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또 펠라기우스 같은 그런 사람은 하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죄 짓는 것 같으니까 이분 이렇게 정리를 하셨어요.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 언제 그 아담이 진 언제는 그거는 아담이 다 해결한 거고 그런 거 우리는 알 바가 없고 우리가 태어날 때는 죄가 하나도 없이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살아가면서 때도 묻고 하면서 죄를 많이 진 친구는 이제 지옥 가는 거고 죄를 적게 진 친구는 천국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단으로다가 정죄를 받았어요. 그거 우리 은혜를 구원받는 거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야. 오직 성경대로 믿는 거야. 여러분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잔 위클리프라든가 얀 후스나 이런 혁명가적인 여러분들 그 중세 교회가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성경으로 바로 잡아놓지 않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목숨을 우리 개혁교회는요 그런 혁명가의 후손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후예야. 우리는 아담의 후예가 아니야. 첫 아담은 망했어요. 우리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고 옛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으로 가게 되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사기당하지 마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가셔야 돼요. 하나님은 여러분들 다윗의 고백처럼 벅찬 기쁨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늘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을 주셨어. 아브라함 보세요. 맨날 실수하고 문제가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중에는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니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 아브라함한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이제 자네는 내 친구야. 어떻게 여러분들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 사람에게 너는 내 친구야 이런 말씀을 주는 여러분들 종교가 있습니까? 야, 여러분들 하나님이 보아사 우리나라 만세. 애국가는 잘 불러. 우리는 정말 예수님 믿고 살아야 돼요. 예수님, 저는 예수 믿는 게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얼마든지 예수 믿으라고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벅찬 기쁨의 언약의 백성임을 만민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